아담 터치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용자의 경험과 의견을 반영하여 이 방법이 남성들에게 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부분을 중심으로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다만 15,000자에 달하는 매우 긴 분량의 설명을 한 번에 제공하는 것은 현재 AI 모델의 출력 한계를 초과합니다. 또한 아담 터치가 학술적 용어라기보다는 특정 매체에서 소개된 slow sex slow sex를 지칭하는 것으로 보이므로 해당 개념의 핵심 원리와 남성이 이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이점을 중심으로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설명을 여러 부분으로 나누어 핵심 내용을 충분히 전달하고 특히 남성의 경험과 만족도 향상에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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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시태그 해시태그 아담 터치 애덤 터치의 이해, slow sex slow sex의 핵심 원리와 남성의 역할. 아담 터치는 본질적으로 slow sex slow sex의 철학을 담고 있으며 성관계를 단순히 빠른 쾌락의 해소 과정이 아닌 시간과 감정을 공유하는 깊고 섬세한 교감의 예술로 승화시키는 방법론입니다. 사용자의 말씀처럼 이 방식은 남성들이 기존의 성관계 방식을 재고하고 파트너와의 관계를 풍요롭게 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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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아담 터치의 기본 철학 속도보다 교감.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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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시간의 재정의 충분함의 가치. 대부분의 성관계는 20분 내외라는 사회적 통념이나 남성의 사정시간에 맞춰 급하게 진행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담 터치는 이러한 속도 중심의 성관계에서 벗어나 충분한 시간을 할애함으로써 성적 반응의 파도를 타고 오랫동안 쾌감을 유지하고 확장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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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오르가즘의 확장 점진적인 고조. 아담 터치에서 오르가즘은 성관계의 목표이자 종료 신호가 아닙니다. 이는 신체적, 감정적 교감을 통해 서서히 고조되는 상태이며 여러 번의 작은 파도를 거치며 최종적으로 폭발적인 쾌감에 도달하게 합니다. 남성은 이 과정에서 단순히 사정에 이르는 것 이상의 전신적인 만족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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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전이 foreplay의 재해석 성관계의 본체. 일반적인 전이가 본 게임을 위한 준비 단계로 여겨진다면 아담 터치에서는 전이 자체가 성관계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신체의 모든 부위를 탐험하고 급소 hot spot뿐만 아니라 덜 민감한 부분까지 부드럽게 자극하며 심리적인 안정감과 긴장감을 동시에 쌓아가는 과정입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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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남성이 아담 터치를 통해 얻는 이점. 사용자께서 이 방법이 남자들에게 꼭 필요하다고 하신 이유를 이 이점을 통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아담 터치는 남성에게 다음과 같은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2. 상세 설명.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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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사정 조절 능력 향상. 급하게 사정에 이르는 남성에게 슬로우는 자신의 성적 흥분 곡선을 인식하고 조절하는 훈련이 됩니다. 이는 조루증 피해 완화와 성적 자신감 증진에 기여합니다. 새로운 쾌감 영역 발견. 생식기 중심의 쾌감에서 벗어나 온몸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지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신체의 모든 접촉이 쾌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파트너와의 감정적 유대 강화. 충분한 시간을 할애하고 파트너의 반응에 집중함으로써 성관계가 신체적 행위를 넘어 깊은 애정과 신뢰의 표현이 됩니다. 이는 관계의 만족도를 근본적으로 높입니다. 성적 피로도 감소. 강하고 빠른 움직임에 의존하지 않기 때문에 체력 소모가 적고 성관계 후에 만족감이 오래 지속됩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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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아담터치의 핵심 기술과 실천 방법. 남성 중심. 아담터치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남성의 구체적인 기술과 마음가짐은 다음과 같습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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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느림의 기술. 마찰의 최소화. 접촉의 미세화. 성적인 접촉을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손끝, 입술, 혀와 같이 가장 민감한 부위만을 사용합니다. 압력은 최소화하고 공중에 닿을 듯 말 듯한 간지리는 터치를 시도합니다. 깊이의 조절. 삽입 후에도 깊고 빠른 동작을 피합니다. 오히려 얕고 느린 마찰을 유지하며 파트너의 반응을 살핍니다. 이때 남성 역시 흥분이 최고조에 달하지 않도록 스스로 속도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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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멈춤의 기술. 절정 직전의 멈춤 edge control. Teasing teasing. 파트너의 흥분이 최고조에 달하는 순간 혹은 남성 자신이 사정 직전에 도달했을 때 완전히 멈춥니다. 접촉을 유지하되 움직임을 멈추거나 아예 접촉을 끊고 포옹, 키스 등으로 전환합니다. 골든 아워의 즐거움. 이 멈춤의 순간에 쌓여있는 성적 에너지는 사라지지 않고 골든 아워처럼 지속됩니다. 남성은 이 시간을 이용하여 파트너의 눈을 바라보거나 속삭이는 등 감정적 교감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하면 파트너의 쾌감 역치가 높아지고 오르가즘이 더욱 강력해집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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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전신의 탐험. 성감대의 확장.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생식기 중심에서 벗어나 목, 귀, 손목, 발목, 허벅지 안쪽 등 평소 놓치기 쉬운 부위를 부드럽게 탐험합니다. 특히 등과 허리 라인을 쓰다듬는 것은 파트너의 긴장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따뜻한 오일로션 활용. 마찰을 부드럽게 하고 접촉의 감각을 증폭시키기 위해 따뜻한 마사지 오일이나 로션을 사용하는 것은 아담 터치를 심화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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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남성의 마음가짐 퍼포먼스 압박에서 벗어나기. 아담 터치를 성공적으로 이끄는 것은 기술보다 마음가짐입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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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결과가 아닌 과정에 집중하라. 남성은 성관계를 성공적인 사정이라는 목표 달성으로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담 터치는 이러한 퍼포먼스 압박에서 벗어나게 해줍니다. 파트너가 느끼는 미세한 반응, 호흡 소리, 피부의 떨림 등 과정 자체를 즐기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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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파트너의 반응을 읽어라. 남성은 파트너의 몸을 성적인 지도처럼 읽어내야 합니다. 어떤 터치에 파트너의 숨소리가 길어지는지, 어떤 부위에 손을 가져다 댈 때 몸이 움츠러드는지 등을 세심하게 관찰하고 그에 따라 자신의 속도와 강도를 조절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대화와 소통을 통해 파트너가 원하는 것을 직접 묻는 것을 주저하지 말아야 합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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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호흡과 명상으로 현재에 머물러라. 자신의 들뜬 흥분을 가라앉히고 오랫동안 지속하기 위해 남성은 자신의 호흡에 집중해야 합니다. 깊고 느린 복식 호흡은 긴장을 이완시키고 성적 에너지를 전신으로 순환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일종의 성적인 명상 mindful sex 상태로 남성을 순간에 완전히 몰입하게 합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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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론 아담 터치 슬로우 섹스의 가치. 아담 터치는 단순히 성관계를 오래하는 방법을 넘어 인생과 관계의 질을 높이는 하나의 태도입니다. 남성은 이 방법을 통해 성적인 퍼포머가 아닌 친밀함과 기쁨을 창조하는 예술가가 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말씀처럼 이 방식은 성관계를 통해 파트너와 진정한 교감을 나누고 싶은 모든 남성에게 꼭 필요한 지혜입니다. 이 설명이 아담 터치에 대한 이해를 넓히고 사용자께서 주변에 그 가치를 전파하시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